골로새서 2장 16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늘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 같이 규례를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라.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 이러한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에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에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또 귀한 한 주가 여러분 또 시작이 됐습니다. 또 우리가 기도했던 대로 또 이번 한 주간 또 2021년도를 마무리하고 또 한 해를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또 우리 한샘교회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여러분 그러므로로 말씀이 시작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우리가 들었던 말씀을 받아서 그러므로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가 이어져, 말씀이 이어져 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먼저 우리가 이것을 살펴봐야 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누구다? 그러므로 너희는 누구다? 그러니까 어제 말씀을 받아서 너희는 어떠한 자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너희는 어떠한 자라고 우리가 어제 말씀을 들었느냐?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은 사람들이다. 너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은 사람들이다. 그리스도 안에서 생활하는 자들이다. 그리고 그 안에 뿌리를 내린 그런 사람들이다. 그리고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다.
또 너희에게 믿음이 있으니 너희는 감사하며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라. 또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살아난 사람들이다. 너희는 그런 사람들이야. 이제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거죠. 세상의 초등학문을 의지하고 살아갈 이유가 없는 그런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16절의 말씀을 좀 보시면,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당시에 여러분 골로새 교회 안에 두 파로 나눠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파로. 어떤 파로 나눠졌느냐? 먼저는 유대인입니다. 그러니까 골로새 교회 안에 유대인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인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인이 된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한 파를 이루고 있었고, 또 한 파는 누구냐? 이방인들이에요. 이방인들인데 이들이 그리스도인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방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이방 그리스도인들을 보니까 뭔가 부족해 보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만으로는 충분치 않아 보이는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방 그리스도인들도 너희들도 우리가 지키는 것을 너희도 지켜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이방 그리스도인들을 보니까 너희들은 질서가 없어 보이고 뭔가 난잡해 보이고 함께 있기에 조금 수준이 우리와 맞지 않는 것 같다라고 그렇게 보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지키고 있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지키고 있는 절기, 또 음식법 이런 것들을 너희도 지키고 너희들도 이렇게 변화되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누구든지 비판받지 못하도록 하라. 너희가 가지고 있는 그것들로 이방 그리스도인들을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너희에게 익숙한 것들로 그들을 판단하지 말아라. 한 형제, 한 자매가 된 너희들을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율법의 그 잣대로 판단하지 말아라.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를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둘째로는 그들 안에 어떠한 사상이 있었느냐면 천사 숭배 사상이 그들 안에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 안에 신비주의적 상황이 굉장히 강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를 우상시하면서 신비적인 요소들이, 우리는 천사를 봤다는 거예요. 천사가 나에게 와서 이야기를 해줬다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막 교회 안에 막 서로 서로 보고 이야기하고 들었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교회 안에 무엇이 생겼느냐? 혼란이 생긴 겁니다. 교회 안에 혼란이.
그리고 자신이 경험했던 것들이 말씀보다 우선시 되어지고 그것이 더 우월해 보이는, 그러니까 우리는 뭔가를 들었고 우리는 뭔가를 봤다, 환상을 보고 듣고 우리는 봤다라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막 나도 보고 너도 보고 내가 더 우월하고 네가 더 우월해, 이런 막 천사 우상주의적 사상이 교회 안에 생겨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단호하게 또 이야기를 하는 거죠. 무엇을 너희는 그것들을 붙들어서는 안 되고 무엇을 붙들어야 되냐? 머리를 붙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머리가 뭡니까? 교회의 머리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라는 거죠. 개인적으로 경험하고 그것이 우월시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시는 대로 너희는 자라가야 된다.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바울이요. 19절을 보시면 뭐예요, 여러분? 중반부부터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천사가 말해주는 신비주의적 상황이 너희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께 붙잡힌 바 되어 그분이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대로 너희들은 자라가야 된다 라고 하시는 정확한 그 분별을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요, 지나친 율법주의가 그들에게 있었던 것들을 경계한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 이 그리스도인들 또 율법주의자들이 자기들이 가지고 있었던 율법 그리고 절기를 강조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키고 있는 것들로 그들에게 구별을 그렇게 요구를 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율법을 지키면서 우리는 좀 경건해 보이는 것 같은 거예요. 너희는 이것들을 안 지키니까 너희는 불순하다, 이렇게 서로를 구분한 겁니다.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이방 그리스도인들을 서로 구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유대 그리스도인들 입장에서는 그것이 좋아 보여, 그것이 우리가 더 구별돼 보이고 나아 보이는 그런 수단이 되어버리는 거죠. 근데 우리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율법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무엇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이에요? 복음으로. 우리는 복음으로 부름을 받은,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됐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어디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까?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봤던 거죠. 우리는 복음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22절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 모든 것들은 한때 쓰이고 없어지는 것들이라는 거예요.
또 여러분, 교회 안에 어떠한 사람들이 있었느냐? 이 자신을 막 힘들게 한 겁니다. 막 힘들게 해서 이런 거죠. 우리도 보면 그 고행을 통해서 자기가 뭔가를 이룰 수 있다. 자기의 몸을 막 학대하고 막 힘들게 하면서 막 이런 거죠. 불교의 뭐나 뭐 삼천번제 이런 거 막 하면서 자기의 몸을 아주 힘들게 만들면서 자신이 어떠한 데에 도에 이를 것 같은, 그것이 굉장히 조금 뭐 다른 사람들과 구별이 돼 보이는, 그리고 그것이 지혜에서 마치 좀 나아 보이는, 근데 거기에는 뭐가 없다는 거예요? 거기에는 생명이 없다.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교회 안에도 이런 우위에 빠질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교회 안에도 여러 가지 훈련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훈련들이 교회를 세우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훈련들이 하죠. 근데 이 훈련조차도 그 훈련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그 훈련은 그냥 허울뿐인 겁니다. 훈련이 훈련으로만 끝나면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그것은 그냥 허울에 불과한 겉모습만 있는 훈련일 수밖에 없는 거죠. 반드시 훈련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됩니다. 그분의 연합됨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왜? 말씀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너희는 어떠한 사람들이다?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삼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로 뿌리박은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워져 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살아난 사람들이 아니냐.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전히 골로새 교회 안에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을 강조하기 위해서, 자신의 구별됨을 드러내기 위해서 자신의 율법을 중요시하는 천사 우상주의 사상을 가지고 있는, 그것이 좀 신비해 보이는, 내가 좀 나아 보이는 이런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던 거죠. 근데 바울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될 수 없는 것들은 다 육신적이라는 거예요. 다 헛된 과장일 뿐이다 라고, 그냥 영적인 우월함을 나타내려고 하는 그냥 수단일 뿐이다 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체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반드시 재해석, 분명히 확인, 검증되어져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너희들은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으로 교회를 혼란스럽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너희가 개인적으로 보았던 천사의 환상 이야기는 반드시 말씀으로 확인되고 검증되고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세워져 가고 자라가 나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이단이 어떤 게 이단이에요? 이단이 어떤 게 이단이에요? 처음에는 진짜처럼 보입니다. 이단이에요. 가보면 거기가 가짜예요. 처음에 이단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굉장히 드러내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가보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없어요. 거기에 교주가 앉아 있는 겁니다. 그게 이단이에요. 겉으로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너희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옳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형식과 외식으로 너희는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너희의 속사람, 그 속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되어져야 된다. 그를 주로 모시고 살아가야 한다. 그분에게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야 된다. 믿음으로 강건해져야 된다. 라고 하는 사실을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게 강조하고 말씀으로 가르쳐주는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 저도 바울과 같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전하고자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사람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뿌리를 깊게 내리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자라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는 것, 하나님이 있는 것을 너무나 감사하면서 믿음으로 말미암은 그런 사람들이에요. 오늘 하루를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더 깊이 뿌리를 내리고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는, 그리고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별하고 선택하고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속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만나고 날마다 그분으로 의지해 살아가는 나 자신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교회 안에 잘못된 자기 우선주의, 잘못된 위선들, 이단들, 신비주의 이런 것들에게 마음과 시선을 뺏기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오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음을 가진 자요, 그분과 함께 죽고 살아난 자이면서 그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자들이오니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능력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 새벽을 깨우고 나와 주님께 예배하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되어지도록 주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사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